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우리를 사랑하심을 입증하여 보여주시고 또한 성령을 보내주셔서 지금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성령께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또한 우리로 하여금 오직 주님만을 힘입어 세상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하였노라. 아멘.
요한복음에서는 13장부터 예수님이 다락방에서 제자들을 발을 씻기시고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제자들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이 이어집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제 14장의 내용은 예수님의 부재가 가져다 주는 복에 대해서 내가 떠나야 너희들에게 이러한 복이 이루어진다라고 얘기하시면서 하늘 처소를 예비하시고 주의 영광을 보게 되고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너에게 보내줄 것이다, 이렇게 14장에서 얘기하셨습니다. 그리고 15장에서는 예수님의 부재가 가져다 주는 그런 관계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이 떠난 이후 주님과의 관계, 또 다른 신자, 다른 지체들과의 관계, 그리고 이 세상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예수님의 부재 시의 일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1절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에게 이런, 내가 떠나고 없을 때 이런 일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실족할 만한 그런 위기의 상황은 어떤 일이 있겠는가? 2절에 보시면 너희들이 출교를 당할 수도 있고 너희가 죽임을 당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예수님이 떠나시고 났을 때 이 제자들에게는 이와 같은 위기가 실족할 만한 그런 어려운 상황이 닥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당시 유대 사회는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생각해서 제자들을 출교도 하고 그리고 죽이는데 그들을 데려가기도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에도 그들이 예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이 제대로 된 길을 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떠올리게 하기 위해서, 기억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이야기를 쭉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지금 16장 2절에서 너희가 출교도 당할 수 있고 너희가 죽임도 당할 수 있다라고 하시니까 그 앞에 그 복과 이런 앞에 가르침을 또 잊어버리고 또 이 제자들이 근심 가운데 빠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출교도 당할 수 있고 우리가 죽임도 당할 수 있구나. 이 자기들의 일에만 지금 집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때 예수님의 심정을 5절과 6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지금 나더러 예수님 보고 어디로 가시는지 묻는 자가 없다. 지금 너희들이 다 이 마음에 근심이 가득해서 내가 출교도 당하고 죽임도 당할 수 있다고 이 자기의 문제에 집착해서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는 이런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일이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중대한 사건이 벌어지게 되어질 것이고 그것을 계기로 은혜의 시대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제자들의 마음은 온통 근심에 쌓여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어쩌란 말인가? 우리도 그렇죠. 우리도 이럴 때가 많이 있죠. 어떤 일의 본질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것으로 인해서 나는 어쩐단 말인가? 나에게는 그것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래서 내가 중심이 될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안타까운 마음도 있었지만 그런 제자들의 한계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7절에 보시면 다시 한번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떠나야 된다. 그것이 사실 너희들에게 유익이다. 내가 떠나지 않으면 보혜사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지 않기 때문이다. 내가 가서 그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낼 것이다. 근데 여기서 이 보혜사라는 말이 돕는 자라는 그런 의미를 갖죠. 근데 첫 번째 보혜사는 예수님이셨습니다. 첫 번째 보혜사보다 이 예수님이 떠나셔서 다른 보혜사, 두 번째 보혜사를 보내는 것이 너희에게 더 유익이다, 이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첫 번째 보혜사 예수님은 성육신 하셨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적으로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게 되어지면 제자들과 영원히 함께 계시고 또 그들 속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시공간적으로 제약을 받지 않으시니까 이 보혜사 성령이 오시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분이 오시려면 예수님이 떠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내실 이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그럼 도대체 어떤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이 보혜사 성령이 오실 때 하시는 일을 크게 두 가지로 본다면, 하나는 세상을 향한 사역이 있고 또 하나는 이 제자들을 향한 사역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제자들을 핍박하는 이 세상을 향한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의 사역이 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성령님이 오시면 책망하시는 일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책망이라는 말은 잘못을 깨우친다라는 뜻입니다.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 그것을 드러내는 역할을 이 성령께서 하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어려워 보이지만 이 이어지는 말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를 지적하신다라고 생각하고 그 이후에 어떤 지적을 하시는가를 보면 그 의미는 분명해질 것입니다. 9절에 보시면 죄에 대해서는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죄에 대해서 무엇이 죄인지를 깨우쳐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 죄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보내셨는데 그를 거절하는 것, 믿지 않고 거절하는 것. 너희들이 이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거절하는 것이 죄라는 것을 성령께서 깨우쳐 주시는 것, 그것이 성령의 사역이다라는 것입니다. 10절에 보시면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이 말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늘 자신은 아버지와 하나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것을 신성모독이라고 이야기했죠. 세상은 자신들이 옳고 예수님이 틀렸다라고 얘기했는데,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게 되어지면 누가 틀렸다는 게 드러나는 것입니까? 이 세상이 틀렸다는 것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의가 이 세상의 의를 이긴다는 거죠. 예수님이 옳다는 것이 입증되어지는 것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을 통해서 세상이 의롭지 못하고 그리고 이 세상, 예수님이 의롭다라는 것을 드러내신다. 세상으로 하여금 그것을 깨우쳐 주신다라고 얘기하신 겁니다. 11절에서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의가 입증되어지면 세상의 불의가 세상이 불의하다고 판명이 나는 것이죠. 여기서 세상 임금이란 사탄을 의미합니다. 성령님이 오셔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 대신 사탄을 선택한 것에 대해서 책망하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령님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어떻게 이처럼 이렇게 책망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 말씀을 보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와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아버지께 가면 성령을 너희에게 주시고, 즉 제자들을 보내서 세상을 책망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이 세상은, 믿지 않는 세상은 성령님을 알 수가 없죠. 그러나 성령께서 자기 백성을 거룩하게 하심으로 이 세상과 구별된 이 그리스도인들의 그런 삶을 통해서 세상의 죄를 책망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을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초대교회 사도행전의 역사를 보면 정말 실제로 사도들이 그들을 향해서 이 성령이 사도들에게 임해서 이 변화되어진 사도들이 이 세상 가운데 메시지를 전할 때 그들이 깨우치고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잘못됐다라는 것을 그렇게 그 책망받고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지난 사도행전의 역사를 통해서 이미 그것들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도 어쩌면 그와 같은 일은 계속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통해서 이 세상을 책망하는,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그러면 우리가 어찌할꼬 하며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게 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성령께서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하시는 주사역은 무엇입니까? 12절, 13절에 보시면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진리의 성령님이시죠. 예수님이 3년이나 함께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치셨지만 아직 가르칠 것이 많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수용할 그릇이 아직 그것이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가르치시려도 가르치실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게 되어지면 그 과정을 통해서 이 제자들이 깨닫고 그 가운데 성령이 오시게 되어지면 이 제자들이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들을 장래에 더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역할을 보혜사 성령이 하시는 겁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제자들 속에 내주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이게 성령님의 음성인지 내 생각인지 어떻게 분별할 수 있습니까? 14절 말씀에 보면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의 생각인지 내 생각인지를 분별하려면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는가 아니면 내가 드러나는가, 이걸 통해서도 우리는 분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께서 주 관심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과 관련해서 성령께서는 15절에 또 보시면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랬습니다. 아버지께 있는 것이 예수님의 것이고 성령님은 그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너희들에게 알리시리라. 무엇이 하나님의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그리고 무엇이 진리를 따르는 길인지를 알려주셔서 우리를 결국은 더욱 거룩하고 주님의 자녀다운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도행전에서 제자들이 보면 굉장히 담대해지고 또한 굉장히 지혜롭게 행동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또한 구약 성경을 인용할 때도 그 말씀의 의미를 굉장히 정확히 해석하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만큼 이 성령께서 이 제자들 속에서 역사에서 그들을 올바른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이 사도행전을 통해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떠나시는 것이 이처럼 복이었습니다. 제자들의 삶을 비교해 보면 그것을 분명히 알 수 있죠.
첫 번째 보혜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계실 때, 그 땅에 계실 때 제자들의 그 12 사도들의 모습과 예수님이 떠나신 이후 사도행전에서 그 제자들의 모습을 비교해 보면, 아, 예수님이 떠나신 것이 정말 이 제자들에게 유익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어쩌면 더 유익한 시대에 이미 살고 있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늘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성령님을 의지하며 순종하고 그 인도함을 따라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수요일 기도 제목을 따라 또 함께 기도합니다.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한국 교회가 이 세상의 풍조에 휩쓸리지 않고 정말 올바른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오늘 수요 예배 때 기도 합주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 재정부와 행정운영부 그리고 구말리아 목장, 예단 목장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동역하는 선교사님들, 이초원 최산들 중국에서, 문창아 정계연 몽골에서, 이동관 이혜영 베트남, 이제 다시 사역지로 돌아갑니다. 이영기 정영자 또 일본 교회 사역 중에 있습니다. 이병문 이영임 선교사님 이제 3월이면 또 WMTC 훈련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보혜사 성령, 그 성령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들을 사용하셔서 이 세상을 책망하는 일에 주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늘 진리의 성령 가운데로 잘 인도함 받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한국 교회가 늘 깨어있게 하시고 이 혼란한 정국에 중심을 잡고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그리고 교회의 입장을 올바르게 표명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수요 예배 오늘 있습니다. 주님, 기도합주회로 진행되는 오늘 이 시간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가 힘써 기도하며 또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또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동역하는 여러 선교사님들에게 오늘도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참으로 진리 가운데 이끌어 주시고 또 이들을 통해 그 땅을 책망하시고 일깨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